분사구문 여기 being 생략이야. 사라는 태어났다. 1867년에 태어난 사라는 미국 사업가였다. 그리고 사회 활동가였다. 또 분사구문 수동이야. 여기 being 생략이야. 고아로 만들다인데 고아가 됐어. 7살 때 고아로 된 그녀의 초반 초기 삶은 특징 지어졌다. 고난에 의해. 1888년에 그녀는 이사했습니다. 세인트 루이스로. 컴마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일했습니다. 세탁하는 여자로서 10년 이상 동안 만들면서 벌어들이면서 겨우 1달러 이상을 하루에. 이 기간 동안 자, back 허리, break 끊어지는, 허리가 끊어지는 힘드냐, 고된 노동, 고된 노동의 오랜 시간과 되게 열악한 식단은 야기시켰습니다. 그녀의 머리가 빠지도록. 그녀는 노력했습니다. 모든 것을, 이용 가능한 모든 것을. 하지만 성공을 못 가졌어. 성공 못했어. 일한 후 maid 가정부, 한 화학자를 위한 가정부로서 일을 한 후에 그녀는 발명했습니다. 성공적인 모발 관리 생산품을. 그리고 팔았다. 그것을 전국으로. Not only가 문장 맨 앞에 와서 도치가 일어났어. 그녀는 팔았을 뿐만 아니라 그녀는 또한 recruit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훈련시켰습니다. 많은 여성들을 판매 사원으로서 이익의 몫을 위해, 이익의 할당을 위해. 그 과정에서 그녀는 되었습니다. 미국의 첫 번째 스스로 만든 여성 백만장자. 그러니까 미국의 첫 번째 여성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자수성가한. 그리고 그녀는 주었습니다. 흑인 여성들에게, 모든 곳에 있는 흑인 여성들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재정적인 독립을 위한.